바울이네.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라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따라서 된 사도라네. 디모데에게, 곧 사랑하는 나의 아들인 그대에게 이 편지를 보내네. 은혜, 한결같은 사랑, 평화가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으로부터 내리기를 비네. 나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네. 조상들을 따라 깨끗한 양심으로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 밤과 낮으로 매달리는 기도를 드릴 때마다 끊임없이 그대를 기억하면서 감사드리네. 그대의 눈물을 기억하고 있기에 그대를 보고 싶은 마음 간절하네. 그리하여 나에게 기쁨이 가득하도록 말일세. 그대 속에 있는 꾸밈없는 믿음을 기억하네. 그 믿음은 먼저 그대의 할머니 로이스 안에, 또 그대의 어머니 유니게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지. 그대 속에도 그 믿음이 있다고 나는 확신하네. 그런 까닭에 나는 그대에게 기억을 되살려 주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선물에 다시 불을 붙이려 하네. 그 은혜는 내가 두 손을 얹어 안수하여 그대 속에 있게 된 것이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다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을 증언하는 일이나 그분을 위해 갇혀있는 나를 창피해하지 마시게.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을 위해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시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거룩한 부르심으로 불러주신 분일세. 그렇게 하신 것은 우리의 행위를 따른 것이 아니라 미리 정하신 뜻과 은혜를 따른 것이지. 그 은혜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영원 전에 우리에게 베푸신 것이네. 그런데 그 은혜가 이제야 환하게 드러났네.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통해서라네. 그분이 죽음을 없애버리시고 생명과 썩지 않음을 밝히 드러내셨네. 복음을 통해서 그렇게 하셨지. 그 복음을 위해서 내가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워졌네. 이러한 이유로 내가 이런 일들도 겪고 있는 것이네. 그렇지만 나는 그것을 창피해하지 않네. 내가 믿어온 분을 내가 알고 있고 또 확신하고 있기 때문이지. 그분은 나에게 맡기신 일을 그날까지 지켜주실 수 있다는 것을 말이야.
그대가 나한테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으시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자라난 믿음과 사랑으로 말일세. 그대에게 맡겨진 좋은 일을 잘 지켜내시게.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사시는 성령님을 힘입어서 그렇게 하시게. 그대가 이것을 알고 있다시피 속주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나한테서 돌아섰네. 그들 가운데 부겔로와 헤르모게네스가 있네. 주님이 한결같은 사랑을 오네시보로의 가정에 베푸시기를 바라네. 그가 자주 나에게 새 기운을 얻게 해주었고 내가 사슬에 묶인 것을 창피해하지 않았네. 오히려 로마에 와서는 부지런히 나를 찾아다녔고 마침내 찾아냈지. 그날에 주님께서 그에게 주님으로부터 내리는 한결같은 사랑을 입게 하시기를 바라네. 에페수스에서 그가 섬긴 일들은 모두 그대 자신이 더 잘 알고 있네. 그러므로 아, 내 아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은혜로 강해지시게. 많은 증인들 앞에서 그대가 나한테 들은 것, 그것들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맡기시게. 다른 사람들까지 가르칠 수 있게 될 만한 사람들에게 말일세. 그리스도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시게. 병사로 복무하는 사람은 누구도 세상살이 일들에 얽매이지 않네. 병사로 불러 모은 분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이지. 어떤 사람이 운동 경기에서 겨룰 때 경기 규칙대로 겨루지 않는다면 월계관을 받지 못하네. 힘들여 일하는 농부가 거둬들인 것에서 그 몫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네. 내가 말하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시게. 그러면 그대에게 주님이 모든 면에서 이해력을 주실 테니까. 예수 그리스도님, 곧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킴받아 살아나신 분을 기억하시게. 그분은 다윗의 후손이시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말일세. 그 복음을 위해서 내가 고난을 당하고 있으며 나쁜 일을 하는 사람으로 여겨져 감옥에 갇히기까지 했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갇혀있지 않네. 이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견뎌내고 있네. 그들 자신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지.
이 말씀은 믿을 만한 것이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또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살기도 할 것이네. 우리가 견뎌내면 우리도 그분과 함께 임금으로서 다스릴 것이네. 우리가 그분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분도 우리를 인정하지 않으실 것이네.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신실하신 분으로 남으실 것이네. 그분은 스스로를 부정하실 수 없으시니까. 신도들에게 이것들을 기억나게 해드리시게. 하나님 앞에서 단단히 경고하여 말싸움을 하지 못하도록 하시게. 그것은 아무 쓸모가 없고 듣는 사람들을 파멸에 빠뜨릴 뿐이지. 그대는 그대 자신을 검증된 사람으로 하나님께 보여드리는데 정성을 쏟으시게. 창피할 것이 없는 일꾼으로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설명하는 사람으로 말일세. 저 사람들의 저속한 헛소리들을 피하시게. 그런 말들은 불경건을 더욱더 부추길 테니까. 그들의 가르침은 악성 부스럼처럼 퍼져나갈 걸세. 후메나이오스와 빌레도가 그런 사람들에 속해 있네. 그들은 진리에 대해서는 빗나간 사람들이지. 부활이 이미 일어났다고 말하며 몇몇 사람들의 믿음을 뒤엎어버리고 있네. 그러나 하나님이 놓으신 튼튼한 토대는 든든히 서 있네. 그 토대에는 이런 인증글이 새겨져 있네. 주님이 자기 사람들을 아셨다. 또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라도 불의에서 떨어져서 서 있으라. 큰 집에는 금그릇이나 은그릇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무그릇이나 흙그릇도 있지. 어떤 것은 소중하게, 어떤 것은 허드레로 쓰이지. 그러므로 누구라도 이런 거짓 가르침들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그는 소중하게 쓰이는 그릇이 될 걸세. 거룩해지고 주인에게 쓸모있게 되고 온갖 선한 일에 쓰이도록 준비되어 있을 걸세. 그대는 젊은이들이 품는 욕망을 멀리하시게. 오히려 의, 믿음, 사랑, 평화를 추구하시게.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며 모시는 사람들과 함께 말이야. 바보스럽고 무식한 논쟁들을 피하시게. 그대는 이런 것들이 싸움을 낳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주님의 종은 싸워서는 안 되네. 모든 사람들한테 친절해야 하네. 가르치는 데 뛰어나야 하고 악한 일도 참아내야 하네.
반대하는 사람들을 온유하게 타일러야 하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회개하게 하셔서 진리를 깨달아 알게 하실지 모를 일이니까. 그러면 그들이 제정신을 차리고 마귀의 덫에서 빠져나올 수도 있네. 지금은 마귀에게 사로잡혀 마귀의 뜻을 받들고 있지만 말일세. 그대는 이것을 알아두시게. 마지막 날들에는 어려운 때가 닥칠 걸세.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허풍을 떨며 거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게 될 걸세. 부모님을 거역하며 은혜를 모르며 불경스럽게 될 걸세. 인정머리 없으며 원한을 풀지 않으며 남을 헐뜯으며 자제력이 없으며 사나우며 선한 일을 좋아하지 않게 될 걸세. 배신하며 무모하며 거들먹거리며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게 될 걸세. 경건의 모양새는 가지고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정할 것이네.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마시게. 이런 사람들 가운데서 집집마다 슬쩍 들어가서는 어리숙한 여자들을 속여 포로 삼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지. 그런 여자들은 이미 여러 죄 아래 눌려있고 여러 가지 욕망에 끌려다니고 있네. 그들은 늘 배우기는 하지만 도무지 진리를 깨달아 아는 데까지 이를 수 없는 이들이네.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에게 맞섰던 것과 같이 이 사람들도 진리에 맞서고 있네. 정신이 완전히 썩은 사람들, 믿음에 대해서는 쓸모없는 이들로 검증된 사람들이 말이야. 그렇지만 그들은 더 멀리 앞으로 나아가지는 못할 걸세. 그들의 생각 없음이 모두에게 아주 분명하게 드러날 테니까. 얀네와 얌브레의 경우에도 그렇게 되었던 것처럼 말이지. 그런데 그대는 나를 바싹 뒤따라왔네. 나의 가르침, 살아가는 방식, 삶의 목표, 믿음, 참음, 사랑, 견뎌냄, 여러 박해, 여러 고난도 말이야. 여러 박해와 고난이 안티오키아, 이고니온, 루스드라에서 나에게 일어났었지. 내가 견뎌낸 박해들이 얼마나 대단했던가. 그렇지만 주님이 그 모든 박해와 고난에서 나를 구해주셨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게 될 걸세. 그런데 약한 사람들과 사기꾼들은 더 나쁜 데로 나아가서 남을 속이기도 하고 자기들이 속아 넘어가기도 할 것이네. 그러나 그대는 배워서 굳게 믿고 있는 것들 안에 머물러 있으시게. 그대는 어떤 사람들한테서 그것들을 배웠는지 알고 있네. 그대는 갓난아기 때부터 성경을 잘 알아왔지. 성경은 그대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네. 성경은 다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신 것으로 가르치고 꾸짖고 바로잡고 의로 교육하는 일에 유익한 것이네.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온갖 선한 일을 하는데 제대로 채비를 갖추어 자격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한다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서 단단히 경고하네. 예수님은 살아있는 사람들과 죽은 사람들을 머지않아 심판하러 오실 분이시네. 예수님의 나타나심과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두고 경고하는 것이네. 그 말씀을 전파하시게. 때가 좋든지 안 좋든지 늘 준비하고 있으시게. 꾸짖고 나무라고 격려하되 모든 참음과 가르침으로 그리하시게. 때가 이르면 그때에는 사람들이 건전한 가르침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을 것이네. 오히려 자기들 욕망을 따라 자기네 귀를 즐겁게 해줄 선생들을 모아들일 것이네. 사람들이 진리에는 귀를 막아버리고 지어낸 이야기들에 귀를 솔깃해할 것이네. 그렇지만 그대는 모든 일에서 냉철하며 나쁜 일을 꿋꿋이 참아내시게. 복음 전도자의 일을 하며 그대의 섬김이 직무를 완수하시게. 나는 이미 붙는 제물로 바쳐지고 있기 때문이네. 이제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다가왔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워냈으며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렸고 믿음을 지켜냈네. 마침내 이제 나를 위해 의의 월계관이 마련되어 있네. 그날에 주님이 나에게 그 월계관을 상으로 주실 것이네. 그 의로운 재판관께서 말일세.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의 나타나심을 애타게 사모했던 모든 사람에게도 그리하실 것이네.
그대는 서둘러서 빨리 나한테로 오시게. 데마는 이 세대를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테살로니키로 떠났네. 그레스게는 갈라티아로, 디도는 달마티아로 가버렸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네. 그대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같이 오시게. 마가는 섬기는 일을 위해 나에게 매우 쓸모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네. 두기고를 에페소스로 보냈네. 내가 트로아스에 있는 카르포스의 집에 두고 온 망토를 그대가 올 때 가져오시게. 책들도 가져오되 무엇보다 양가죽에 쓴 책들을 가져오시게. 구리기술자 알렉산더는 나에게 나쁜 짓을 많이 저질렀네. 그에게는 주님께서 그가 한 짓들에 따라 갚아주실 것이네. 그대도 그 사람을 조심하시게. 우리가 전하는 말씀에 그가 엄청나게 맞섰기 때문일세. 내가 처음 변호할 때 아무도 내 편에 서주지 않았네. 오히려 모두들 나를 버리고 떠났지. 주님이 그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시기를 비네. 주님이 나의 곁에 서셔서 나에게 능력을 불어넣어 주셨네. 그것은 나를 통해서 복음 선포가 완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며 또 모든 민족들이 그것을 듣게 하시기 위해서였지. 그래서 나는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네. 주님이 나를 온갖 악한 일에서 건져주실 것이며 또 구원하셔서 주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해주실 것이네. 주님께 영광이 영원 영원히 있기를. 아멘. 프리스카와 아퀼라에게 또 오네시보로의 가정에 안부를 전해주시게. 에라스도는 코린트에 머물러 있고 트로피모스는 앓고 있어서 밀레토스에 남겨두었네. 그대는 겨울 전에 서둘러 오시게. 그대에게 유불로와 푸덴스와 리누스와 클라우디아와 모든 형제자매들이 안부를 전하네. 주님이 그대의 영과 함께 하시기를 비네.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